안녕하세요. 성우 서혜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목소리로 말씀을 드리면 저 사람이 무슨 작품을 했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Oh my God, 아싸라비아, 이런 된장, 쌈장, 고추장 아시죠? <laughs> 네, 롤러코스터 많이 보셨어요? 예, 그리고 제가 또 10년 동안 외화 더빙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 세대 엑스파일 아시나요? 들어는 보셨죠? 예, 외계인 출몰하는 그런 미드 시리즈였는데 제가 10년 동안 했었어요. 제가 10년 동안 가장 많이 드라마 매 회마다 했던 대사가 있는데 멀더가 없어졌다가 이제 전화가 와요. 그러면 멀더 어디예요? 이 대사를 <laughs> 가장 많이 했어요. 아마 드라마는 못 봤어도 이 대사는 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멀더가 이제 돌아와서 막 외계인 얘기를 해요. 그러면 당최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스컬리가 또 한마디 해요. 멀더, 난 믿을 수가 없어요. 이 대사. <laughs> 제 목소리는 아주 정말 그 전국을 비롯해서 세계 곳곳에 있어요. 아, 전화기를 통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114에 전화하면 네, 문의하신 번호는 7899개 1234번입니다. 감사합니다. 그것도 제 목소리예요. <laughs> 오늘 제가 여러분께 꿈은 이루어집니다. 아싸라비아라는 제목으로 제가 꿈을 어떻게 이루었는지 여러분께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나이에 꿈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어릴 때부터 뭐 꿈이 여러 개 있잖아요. 왜 우리 어릴 때는 뭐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 되고 싶고 학교에서 멋있는 선생님 만나면 선생님 되고 싶고 그러잖아요. 그러다가 이렇게 꿈이 좁혀지죠. 이렇게 좁혀져서 한 고등학교, 대학교 가기 전 그 무렵 자기 진로를 선택할 때쯤, 그때쯤 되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가닥이 생겨요. 그때 생긴 그 꿈이 저는 성우였어요. 근데 지금은 뭐 성우 학원도 있고 뭐 아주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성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성우의 꿈을 이룰 때까지만 해도 그 4년제 대학 연극영화과 내지는 서울예술전문대학 그 정도 학교에 가서 연기 수업을 받아야 성우가 되기 쉬웠어요. 물론 아닌 케이스도 간혹 있지만 대부분 성우가 되기 위해서는 그런 이제 그 과정을 거쳐야 했는데, 저는 고등학교 다니고 중학교 다니고 그럴 때 가정 형편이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대학을 간다는 건 꿈도 못 꿨었고, 그래서 저는 실업고등학교에 갔어요. 대학을 포기하고. 그러나 제 아내는 아주 간절한 성우가 되고 싶은 그런 꿈이 있어요. 우리가 꿈을 소망이라고도 하죠. 정말 저의 소망은 아주 간절했어요. 나는 정말 대학에 가서 연기를 전공해서 꼭 성우가 되고 싶은데 내 환경은 따라주지 않고, 그래서 정말 눈물을 머금고 실업고등학교에 가서 학교 생활을 해서 뭐 급수를 따고, 그래서 3학년 2학기 때 취업을 나가고 막 이런 과정을 거쳤어요. 그러면서도 내 안에는 간절함이 있었어요. 정말 너무나 간절했어요. 성우가 꼭 되고 싶은 거예요. 그때 제가 어떤 마음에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제 꿈이 꼭 이루어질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간절한 그 나의 꿈에 대한 소망과 함께 그 소망이 꼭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이 아주 강했어요. 그래서 학교를 이렇게 둘러보다 보니까 학교에 방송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비록 실업계 고등학교를 다니지만 저기에 내 꿈이 있다, 이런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서 문을 두드리고 방송반에 들어가게 됐어요. 방송반에 있는 그 시간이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 방송반에 내 꿈이 있었어요. 정말 열심히 방송반 활동을 했고, 그런데 고2 때 그 서울예대에서 전국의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방송 경연대회를 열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방송반이 작품을 만들어서 출품을 했죠. 근데 우리 학교가 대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개인상을 받았어요. 너무나 기뻤어요. 그 개인상을 전국에서 4명이 받았는데 그 4명에게는 어떤 혜택이 주어졌냐면 서울예술대학에 그때는 학력고사를 봤었거든요. 학력고사를 그냥 형식적으로 보는 거고 학력고사 성적이 빵점이어도 나는 서울예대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더라고요. 그 상을 받은 4사람에게는 특별전형이라는, 지금으로 비교하자면 수시 입학 같은 거예요. 예, 그런 자격이 주어졌어요. 그래서 나는 정말 등록금만 내면 그 학교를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이제 저희 어머님이 가정 형편이 어렵다 보니까 그 조그만 음식점을 하셨거든요. 음식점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그냥 요런 테이블 한 4개 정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배달을 많이 이렇게 나가는 그런 조그만 식당이었어요. 뭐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런 거 만들어서 파는.
그래서 고등학교 다닐 때는 엄마가 주방에서 일을 하시고 나는 학교에 갔다 오면은 이제 홀 서빙을 하고 또 배달도 다니고 이렇게 엄마를 도우면서 살았는데, 그러면서 방송반 활동을 했었죠. 그런데 엄마의 음식점이 막 잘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상업고등학교 3년을 졸업하고 대학에 입학할 시기에는 엄마가 그래도 나름 등록금을 마련해서 주실 수 있는 그런 형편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상업학교를 나왔지만 취업을 하지 않고 서울예대에 입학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3월에 입학을 했는데 5월에 제가 서울예대 1학년 때 5월에 KBS에서 성우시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1학년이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꿈이 성우인데 내 실력이 어느 정도 될까? 3차까지 시험이 있으니까 과연 내가 1차에서 떨어질 것인가, 2차에서 떨어질 것인가, 3차에서 떨어질 것인가, 아니면은 다 통과할 것인가, 이것을 저 자신을 테스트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성우시험에 합격한다, 불합격한다 이런 생각조차도 없이 시험에 응시를 했어요. 그런데 1차가 합격하고 2차가 합격하고 3차까지 합격해서 KBS에 입사를 할 수 있었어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 꿈을 이루기까지 뭐 짧은 시간 안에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저에게는 그 간절한 소망이 있었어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 파울로 코엘료라는 작가를 아세요? 그분이 쓰신 연금술사라는 책이 있어요. 저는 그 책을 굉장히 읽으면서 감동을 많이 받았는데, 또 감동을 받음과 동시에 제 인생을 비추어 볼 때 여러 부분이 일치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았어요. 그 책이 주는 메시지가 뭐냐면요, 내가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다 나를 도와준다라는 메시지예요. 그리고 시크릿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이 책으로 만들어지기 전에 원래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져서 제가 그 다큐멘터리를 더빙하면서 많이 공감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책이 주는 메시지는 내가 간절히 원하면 나 자신이 강력한 자석이 되어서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끌어당긴다는 메시지예요. 그 연금술사랑 이 책이랑 같은 메시지예요. 내가 정말 간절한 소망이 있으면 왜 귀인이 나타난다는 말을 하죠. 내가 뭔가 간절함이 있을 때 그 간절함을 도와주는 정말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들이 막 나타나고 그러거든요.
나에게 간절한 소망이 있었어요. 내가 성우가 되고 싶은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교회도 다니지 않는 <laughs> 아이가 하나님을 찾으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빨리 성우가 되게 해달라고. 저는 21살에 성우가 됐어요. 대학 1학년 때. 제 동기들은 저보다 7살이나 많아요. <laughs> 다 언니 오빠들이에요. 그리고 제가 뭐 어렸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지만 정말 성우가 되었을 때 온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어요. 나에겐 아무것도 필요 없었어요. 나는 성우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성우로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하다 보면 어느 날 나는 빛을 뿜어내는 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정말 한 10년 동안을 열심히 했어요. 정말 내 꿈에 대한 간절한 소망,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진다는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내가 이런 꿈이 있는데 이거 안 이루어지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꿈은 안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꿈을 이룬 데는 그냥 내가 이루고자 하는 꿈에 대해서 아무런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겨자 알아요? 겨자 냉면에 풀어먹는 노란색 겨자? 그 겨자 씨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진짜 조금이에요. 눈에 잘 보이지도 않아요. 정말 먼지같이 생겼거든요. 그런데 이런 말이 있어요. 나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여기 있는 산을 저쪽으로 옮긴다 그랬어요. 그런 말 들어봤어요? 예. 믿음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믿어버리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 돼요. 그런데 내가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 나쁜 사람일까? 나쁜 사람 같은데? 그러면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 되어버려요. 왜냐하면 내가 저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믿는 순간 내가 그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나에게 좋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의 꿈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내 꿈에 대해서 이루어진다는 확실한 믿음이 있으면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정말 성우의 꿈을 이룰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어요. 저는 그냥 식당에서 식당일 엄마 돕고 상업학교 나와서 대학 못 가고 그냥 뭐 은행이나 뭐 이런 그렇게 직장에 취직해서 이렇게 경리사원 정도 하고 이러다가 그냥 적당한 남자 만나서 시집가서 잘 살고, 그것도 물론 좋은 일이에요. 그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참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나에게는 꿈이 있었거든요.
정말 성우가 꼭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내가 이것이 안 되면 어떡하나 하는 뭐 그런 조금의 의심도 없이 확실히 된다는 믿음을 가졌어요. 내가 대학을 못 가더라도 좋아. 상업학교 졸업하고 한 1년, 2년 직장 생활하면서 돈을 모아서 내가 4년제 대학에 입학을 해야지. 그래서 그 당시에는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가 좋았어요. 그래서 중대 연극영화과 정도 가서 내가 학교를 꼭 졸업하고 나는 꼭 성우가 되어야지. 이런 소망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중학교 때 하늘의 별을 보면서 간절히 기도했었잖아요. 빨리 성우가 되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정말 빨리 성우가 되더라고요. 내가 나에게 간절함이 있으면 온 우주가 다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나에게 간절한 소망이 있으면 이 꿈을, 나의 이 간절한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나 자신이 강력한 자석이 되어서 이 꿈을 이루기 위한 필요한 것들을 끌어당기는 거죠. 성우의 역사는 굉장히 길어요. 60년이 넘었어요. 그런데 그 수많은 지금 대한민국의 성우분들이 한 1000여 분 계시거든요. 그 수많은 성우들 중에서 최연소로 들어온 사람이 저예요. 예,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지럽네. 막 박수를 쳐주시니까. 예, 정말 간절했거든요. 빨리, 그냥 성우가 되는 게 아니라 빨리 성우가 되는 그런 마음이 정말 간절했어요. 그래서 이제 성우를 시작한 지 올해로 35년 차. 그 35년이라는 시간은 정말 성우 서혜정으로만 살았던 것 같아요. 물론 직업이 인생의 다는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한평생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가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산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저는 매체를 통해서 인터뷰할 때 기자분이 뭐 그런 질문을 하실 때가 있어요. 다시 태어난다면 어떤 일을 하고 싶습니까? 그럴 때마다 저는 똑같은 대답을 해요. 저는 다시 태어나도 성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죽어서도 영원히 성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죽는 순간까지 성우를 하다 죽고 싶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거든요. 여러분이 행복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하셔서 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 안에 꿈이 있잖아요. 그 꿈을 이루는 데는 눈물도 필요해요. 저는 정말 많이 울었어요. 성우가 되기 위해서도 그 가난한 환경 속에서 그 남들은 막 원하는 거 다 하는데 못하는 환경 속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꿈을 잃지 않기도 했지만 성우로 합격한다고 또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선택할 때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가진 그 순간부터 시작이에요. 그 순간부터 내가 그 분야에서 정말 내가 만족할 수 있고 남들이 좋은 평가를 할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을 가지려면 거기에는 반드시 땀과 눈물이 필요해요. 주로 물이 필요해요. 물. 예, 땀도 물이고 <laughs> 눈물도 물이죠. 예, 물도 많이 마시면 좋아요. 건강에 참 좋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꿈이 있건 없건, 꿈이 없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내가 평생을 이것을 하면서 산다면 정말 즐겁고 행복할 것 같아. 그런데 그것이 생산적인 거여야겠죠. 게임 말고. 게임을 평생 하고 살면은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 물론 프로게이머가 되는 것도 예, 좋은 일이지만 내가 정말 평생 이 일을 하면서 행복할 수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재능일 거예요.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 생각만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주변의 친구들 얘기도 들어보고 부모님 얘기도 들어보고 선생님 말씀도 들어보고, 그래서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찾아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미쳐야 미친다는 얘기 아세요? 미쳐야 다다른다는 얘기예요. 저는 미쳤었어요. 고등학교 방송반 할 때 정말 방송에 미쳤었어요. 그리고 성우가 된 다음에는 성우 서혜정만 존재했었어요. 미쳤었어요. 지금도 미쳐 있어요. <laughs> 그래서 미쳐서 이렇게 제주도까지 왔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에 한번 미쳐보세요. 그러면 분명 거기서 기적이 일어날 거예요. 오늘 제주공항에서 이제 차를 타고 이곳까지 오면서 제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아들도 있고 딸도 있잖아요. 우리 아들은 배우가 꿈이에요. 그런데 이 친구가 미쳐 있어요. 이 친구도 그냥 집에서 거울 보면서도 중얼중얼중얼거리고 뭐 걸어다니면서도 막 중얼중얼중얼거리고, 그러면은 외부 사람들이 보면 이 친구는 미친 거잖아요. 예, 그리고 공부도 잘 안 하고 <laughs> 그러면서 내가 연극영화과 가서 공부해야지 그러면 엄마 배우가 꼭 연극영화과에 가야 하냐 뭐 이런 토를 달기도 하고. 오케이, 좋아요. 예. 사람마다 다 방법이 달라요. 연극영화과 가서 공부해서 배우 되는 사람이 있고 또 그냥 뭐 대학로 가서 막 그 연극판에서 몸으로 부딪히면서 배우가 되는 사람이 있고, 여러분도 다 다르리라고 봐요. 여러분 각자가 처한 환경도 다 다를 거예요. 그러나 내가 꿈을 이루겠다는 그 내 꿈에 대한 간절한 소망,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진다는 믿음, 그리고 내 삶을 사랑하는 열정. 사랑해야 돼요. 나 자신을 많이 사랑해야 돼요. 그래야 그 꿈을 이루는데 긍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어요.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부정적인 생각이 자꾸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그 부정적인 생각은 꿈을 이루는데 상당한 방해꾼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가 꿈을 이루기 위한 간절한 소망을 갖고 그 꿈이 이루어진다는 확실한 믿음을 갖고 그리고 뜨겁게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꿈은 꼭 이루어질 겁니다. 오늘 제가 짧은 시간이어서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강의를 할 때 이렇게 청년들을 많이 만나거든요. 그러면 예전에 제가 별을 보고 기도했듯이 여러분을 위해서 저는 오늘 밤에 기도를 해요. 여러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오늘 이 강연장에 자리에 앉아 계시던 한 분 한 분 모든 분의 꿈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꿈은 이루어집니다. 아싸라비아. 감사합니다. <laughs>